오늘은 어제 마트에서 발견한 오징어 짬뽕 맛 라볶이를 먹어볼 거예요. 오징어 짬뽕 컵라면 제가 좋아해가지고 오늘 어제 마트에 가봤는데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장바구니 넣어봤습니다. 여기는 우선 여기 써있듯이 어묵이랑 사리면이랑 떡이랑 소스가 같이 들어있어요. 2인분이고 조리 시간은 약 4분 30초. 우선 사리면이 조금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대로 통째로 하나가 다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어묵 건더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꽤 묵직해서 뭔가 좀 건더기가 실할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국물 Tteok-bokki, 떡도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소스. 국물 떡볶이라 그런지 소스 양도 많고 뭔가 푸짐할 것 같은 느낌? 둘이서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 느낌? 제가 한번 진짜로 오징어 짬뽕 맛이 나는지 한번 만들어가지고 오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여러분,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. 보이시나요? 근데 신기하게 만드는 내내 진짜 오징어 짬뽕 냄새가 나요. 그 컵라면 그 오징어 짬뽕 냄새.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조금 쫄아가지고 국물이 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근데 어묵이 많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3개 들어있더라고요. 2인분이면 4개는 들어가야 되지 않았을까요? 한번 먹어볼게요. 떡 먼저. <laughs> 한 번 더. 오징어 짬뽕 맛이. 향은 오징어 짬뽕인데 맛은 오징어 짬뽕이. 내가 물을 너무 졸였나? 물을 조금만 넣어가지고 올게요. 뜨거운 물. 잠시만. 으짜. 물을 좀 더 넣어봤어요. 아, 더워. 물을 넣어갖고 약간 진짜 국물 떡볶이처럼 국물 맛을 한번 볼까?
<laughs> 물을 조금 부으니까 오징어 짬뽕 그 라면 맛이 조금 나면서 거기에 약간 Tteok-bokki 맛도, 그러니까 Tteok-bokki 맛 반, 오징어 짬뽕 맛 반. 근데 이 향은 진짜 강해요. 그 오징어 짬뽕 그 라면의 향이 강해. 어묵. 내가 좋아하는 어묵 맛. 퉁퉁 불은 그런 거 말고 적당히 부드러운데 탱탱한 어묵 있죠. 그 어묵. 그 약간 밀가루 함량이 많은 그런 어묵 말고. 떡도 쫀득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둘이서 먹긴 좀 부족할 것 같은데. 생각보다 묵직하긴 한데 생각보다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밥을 먹으니까 애들도 밥을 먹네요. 라면 사리도 맛있어. 너무 뜨거워. 여러분, 저처럼 이거 잔머리 여기 좀 더럽나? 휴지가 없네. 그냥 할게요. 저처럼 여기 잔머리 심한 분들 있나요? <laughs> 평생의 잔머리가 이렇게 또 잔머리가 이렇지? 이 잔머리 이거 이 잔머리야? 이 잔머리예요? 여기 티가 안 나죠? 그죠? 이게 잔머리예요? 이거 어떻게 없애죠? 너무 보기 싫은데. 어묵이 맛있어. 국물이랑 저는 떡 말고 어묵만 있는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아요.
먹을 때 흥얼거리는 버릇 있는 분들 있나요? 제가 그래요. 보는 사람에 따라 굉장히 꼴보기 싫을 수 있는 행동인데 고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걸 다 먹을 때까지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끌라고요. <laughs> 다음에 좀 더 연습이 되면 다 먹을 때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.